사랑이 무엇이냐?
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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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랑. 왜 너를 아랑인가? 왜 하필 아랑인가? 한 번도 사랑에 빠져보지 않은 자만이 나를 책할 수 있겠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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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너의 향기, 네 목소리, 너의 손길, 너의 눈빛. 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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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랑.
폐하, 많이 괴로우십니까? 오랜 시간 태자 시절 그 저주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셨지요. 모두들 폐하가 왕이 되시면 이 백제가 망할 거라 그 입을 떠들어댔지요. 허나 부처님께서는 그 저주를 막으려 하십니다. 폐하를 성군으로 만들어 이 백제를 구하려는 큰 뜻을 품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오?
이걸 보시지요.
이것은 군사기밀이 아니오.
충성스런 웃음 뒤에 나라를 바라온 자, 가장 가까운 곳에서 두 눈을 가려온 자. 도미, 진실로 떨리던 목소리는 거짓을 감추기 바빴고 성곽을 지키던 두 손으로 적군에게 지도를 그려주었더군요.
아니요, 이것은 장군을 위하는 자들 짓이오.
폐하, 처음엔 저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허나 예로부터 첩자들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충성스러운 얼굴로 나라를 파면시키는 법입니다.
허나 장군은!
폐하! 아랑이 꿈에 나온 연유가 무엇라 생각하십니까? 사랑에 빠진 여인이 어찌 신하의 아내란 말인가. 그러나 그 꿈은 반역자를 잡으란 계시. 하늘이 인도한 길 외면한다면 재앙이 내릴 것입니다. 아랑 아랑 속의 여인 아랑, 아랑이 보여준 그 꿈의 의미, 반역자로 향하는 길. 백제의 태양을 쏘아라, 백제의 이름을 지워라, 백제의 들판을 태우고 백제의 심장을 찢어라. 아랑 아랑 꿈속의 여인 아랑, 떨린 손 내밀며 시린 가슴은 죄악이 아닙니다. 아랑 아랑 꿈속의 여인 아랑, 폐하의 두 손을 잡아줄 그녀로 저무는 태양을 잡으십시오.